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제주시에 있는 파사삭이라는 곳에 왔고요. 파사삭은 파이와 커피를 팔고 있는 카페입니다. 저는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흑돼지 라구파이와 더블 에그 파이를 주문했습니다. 커피도 직접 내려주셔가지고 한번 맛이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좀 일반 파이보다는 좀 커요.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약간 파이에 라구 파스타 올려 먹는 느낌? 그 정도 느낌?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아기자기하고요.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고, 네, 자리가 많진 않아요. 자리가 많진 않아서 간단하게 먹기 위해 테이크아웃 하는 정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서 붉은오름 자연휴양림 캠핑장을 예약을 해가지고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 버스로는 갈아타야 돼서 1시간 반 정도 이동을 하겠고요. 다행히 제주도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하나도 안 추워요. 지금 맨투맨만 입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하나도 안 추워서 오늘도 즐겁게 여행, 즐겁게 캠핑을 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 야영장 예약했거든요.
오늘이요? 전기 쓰실 건가요?
쓰면 뭐 달라나요? 비용이 따로인가요?
예, 예, 2,000원.
아, 그럼 안 써도 돼요.
네. 선생님 입장료 1,000원 결제하겠습니다.
네. 입장. 자, 오늘은 이렇게 <clears throat> 콘치그릴레라는 면으로 파스타를 해 먹었고요. 이게 백패킹 할 때 면도 안 부서지고 좋은 것 같아요. 파스타에 와인을 좀 먹으려고 편의점에서 팩와인을 샀는데 진짜 맛없어요. 너무 시고 다시는 안 먹을 겁니다. 이런 모양의 파스타를 먹을 때는 숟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미끄러져요. 이렇게. 아이고, 집기도 힘들어서 그다음에 숟가락으로.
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먹고 잘 준비를 해볼게요.
제가 한국에서 백화점을 잘 안 가가지고 지금 제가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. 약간 그런 남성 중심의 사회? 그 때문에 그런가? 그리고.
자, 이렇게 붉은오름 자연휴양림에서 캠핑을 했습니다. 여기는 주차도 잘 돼 있고요. 저처럼 뚜벅이들도 버스 정류장에서 10분이면 걸어오기 때문에 부담이 없어요. 화장실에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요. 취사장에 히터가 계속 나와가지고 몸을 녹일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겨울에는 취사장 근처에다가 자리를 잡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히터가 계속 나와가지고 그 팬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납니다. 그냥 웅웅 대면서 방해를 하기 때문에 자리를 그쪽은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